자, 오늘 지금 단타 방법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시총 아까 전에 전 강의에서 이제 어떤 분들만 해야 되는지 제가 주의사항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 단타 핵심 노하우, 대형주 단타예요. 이번에 지금 반등을 약간 해줄 수 있는데 하지만 좀 종목마다 다를 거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조금 상승을 했겠, 어, 그 다음 삼, 사 일 동안만 좀 조심하시고요. 그 금요일, 다음 주 금요일에는 또 이제 그, 그 선물 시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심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제가 말을 했던 것처럼 음, 저는 이제 부동산, 중국 주식, 그 다음에 비트코인, 그 다음에 그 삼, 그 한국 급등주부터 시작해서 대형주, 그 시기마다 제가, 어, 다 이제 투자를 하면서 이제 수익을 봤었고요. 어, 시황을 그러니까 읽는 능력에 대해서 제가 공부를 많이 했고, 그런 능력은 좀 어느 정도는, 어, 알, 잘 알고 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 셀트리온 샀을 때, 셀트리온도 요 고점에서 이점에서 팔고 이제 안전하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인가, 어, 다시 이제 일치 차트를 나중에 다 보여드릴 건데요. 어쨌든 이런 것도 좀 빨리, 예, 수익을 보고 이제 했기 때문에 저는 파, 폭락을 하는 거에 대한 위험을 저는, 어, 없습니다. 왜냐면 그 추세만 이제 팔, 사, 살고 팔기 때문에 일단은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다음 자, 알, 본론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다음 사구팔구에서요. 투자자 지금 여기 거래소에서 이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전환하려고 할 때 외국인들 수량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지금 아침에 이제, 어, 여기서 지금 이제 외인들이, 아, 기관이 이제 이거 삼성 에스디아이는 샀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삼성전자보다는 에스디아이나 뭐, 어, 엘지화학이 조금 더 좋아 보이는데 이건 이미 올랐긴 한데 그 파동을 이용을 해서 조금 더 이제 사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맥쿼리 증권에서 지금 매수가 좀 들어왔죠. 그래, 근데 반면에 이제 메릴린치에서 들어오면은 크게 좋지 않은 그림이거든요. 메릴린치를 워낙 단타를 하고 나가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뭐 맥쿼리나 뭐 다들 단타하고 나갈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일단은 십오 분봉 상으로 코스피는 약간 쌍봉을 그려주고 있는데 여기 이상을 갔다가 요 내려오는 요 라인에서 일단 사시면은 제일 좋고요. 그 다음 수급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 지수 차트가 예, 핵 형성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거래원 공이육칠에서 어, 아침에 이제 얼마나 들어오는지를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수량이 또 빠진다 싶으면 실시간으로 빠지면 또 대응을 마이너스를 본절에 손절을 하시거나 네, 안전하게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또 오르더라도 안전하게 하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자, 공이공일 이거는 신용잔고 확인했는데 지금 신용잔고는 어, 공, 잠시만요.
나쁘지는 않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조금 생각을 해보고 있는 상태고요. 어쨌든 여러분한테도 제가 며칠 전에 절대로 매수 칼날 잡지 말라고 했죠. 그러고 나서 이만큼 떨어졌죠. 그 다음에 제가 지수도 지금 천사백까지 본다고 했는데 거의 그 라인, 라인까지 떨어졌죠. 지금 여기서 이제 조금 반등을 하고 올라가서 제가 천팔백으로 써놓긴 했는데요. 얼마 전에 이제 한 거에서는 천팔백까지도 보지 마세요. 한 좀 안전하게 항상 대응을 하시고요. 천육백오십 정도나 이 정도로만 반등하고 다시 내릴 수도 있거든요. 뭐 천, 천이백까지도 내릴 수 있으니까 항상 안전하게 대응하시고, 여기서 V자 반등을 할 가능성은 상당히 적습니다. 하-, 항상 확률이, 어, 높은 자리에서 안전하게 매수를 하시고요. 어, 네네, 이까지 하겠고요. 댓글 달아주시고요. 이 다음으로는 이제, 어, 삼성전자가 과거에 그 육, 여섯 배 한번 볼게요. 떴을 때 애플은 육십 배가 떴습니다. 똑같은 시기에서, 어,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 네. 그럼 삼성전자의 시총의 몇 배가 되거든요. 애플이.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팔백, 구백 배, 어, 구, 아, 아홉 배 정도 조금, 잠시만요. 아까 전에 이게 꺼져가지고 한 여덟 배 정도 되겠네요. 여덟 배 올랐을 때 육십 배가 오른 거죠. 여기 보시면은. 네. 요렇게요. 이거, 이 부분에 대해서 미국 주식을 어떻게 하는지, 그 다음에 환율 헤지가 되게 중요한데, 천이백 원 가서 팔백 원 내려가면은 잘 소용없겠죠. 그래서 환율 헤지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여기서 끊고요. 다음 강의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좀 다, 아, 댓글 달아주세요.